대원사 계곡입니다. 지리산의 대원사 계곡이 너무 좋습니다. 수량도 풍부하고 신라 진흥왕 때 세워진 대원사는 임진왜란과 여수 순천 사건 당시 빨치산 토벌작전으로 불태워졌습니다. 그 후 만어당 법일 스님의 재창건으로 지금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 그 이후에 비구니 사찰이 되었습니다. 수덕사의 견성암, 청람사와 함께 우리나라 비구니 스님들이 마음 공부하는 장소로 삼 대 사찰 중에 하나입니다. 오백사십팔 년, 천육백팔십오 년 숙종 십일 년에 폐사된 옛터에 운건 스님이 절을 짓고 대원암이라고 하였으며 고종 칠 년에 구봉 스님이 낡은 건물을 중건하고 현재 대원사로 불리게 됐대. 절을 먼저 올라가 봅시다. 방장산 대원사, 지리산 대원사, 대웅전이 딱 보이네.
어서 습관을 붙여.
소원등 다신 분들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비구니 스님들이 계셔가지고 절이 깨끗하네요. 절이 깨끗합니다. 쭉 산악가. 절은 오래된 절인데 예전에 있던 건물들이 다 전란으로 전소되고 새로이 재건이 돼가지고 오래되었다 하는 그런 거는 느낄 수는 없습니다. 장독대. <laughs> 대원사 장독대.
유평마을, 중단마을, 세제마을, 유평마을, 마을이 꽤 많네. 어, 여기 대원사인데 올라가면서 유평마을, 삼거리마을, 매곡마을, 중단마을, 세제마을.
세제마을까지 다 계곡이야.
그러면서 이게 계곡물이 계속 내려오는 거네. 여기 화장실이 있어서 대원사 입구 주차장에 주차하고 스텔스 차박은 가능할 것 같아요. 계곡 내 출입을 못하게끔 해놨네. 유평마을은 일 점 이오 킬로미터래.
우리
대원사 계곡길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잠깐 갔다 봅시다. 계곡의 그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마셨다.
꽃이 다 지고 있는데 뭐 향기가 좋아.
아니, 하나만 붙임 맞아.
아우, 야, 이거 지고 있는데도 향이 이렇게 세네? 꽃향이 상당히 좋네. 대원사 계곡길을 걷고 있습니다. 숲이 워낙 좋아가지고 대원사 계곡 둘레길이 좋습니다. 여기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네요. 지금 요 앞에도 한 무리 가시고 있고, 계곡을 진입할 수 있는 데는 다 이렇게 지금 통제를 해놨어요. 계곡물이 오염되는 거를 막기 위해 가지고 계곡에 접근은 못합니다. 데크 있는 데까지 잠깐만 갔다가 다시 돌아서 나가겠습니다.
음, 나 아주 깔끔해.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둘레길이 만들어져 있어요. 나무 그늘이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땀도 하나도 안 납니다. 또 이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다 보니까 길이 험한 것도 아니고 험할 경우는 데크를 산책하기 좋게 둘레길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물소리 들으면서 가는 둘레길도 좋아요. 일제강점기에 일본인들이 소나무도 수탈을 했고, 역시 지리산입니다.
그러다가 나는 저쪽으로 옮기고
음식 싸워가지고 뭐 여기서 취사하는 게 아니라 싸운 음식을 먹고 깨끗이 자리를 치우고 가는 거야.
맛있는
뭐 상관 있습니까? <laughs> 푸짐하게 싸우셨어.
어, 막
쑥값하고 다 싸웠어, 그지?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어, 지리산 대원사 계곡길 너무 좋습니다. 여기 오시게 되면 지리산 대원사 계곡길도 한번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조심스럽지만은 대원사 주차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화장실이 있어서 스텔스 차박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하루 보내는 것도, 또 대원사 계곡을 트레킹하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멋진 대원사 계곡길입니다. 이 방장산은 지리산의 옛 이름이래요. 방장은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공간을 의미를 하는데, 방장산은 매우 넓고 깊은 산이라는 뜻이랍니다.
네.
유평마을의 가불가든에 산채 비빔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비빔밥 먹고 파전까지 먹으면 너무 배가 부를 것 같아요.
양이
대원사 계곡길로 가면은 이제 이쪽으로 나와요. 지리산 막걸리 드세요. 여기서.
우리 안 먹어봐서
예, 예.
전국 막걸리는 다 먹어봐야지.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양이 많네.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을게요.
밥양이 많다.
산채 비빔밥.
여기다?
자, 동동주.
자기는 한 잔 먹으면 안 되고.
지리산 막, 성맛.
아, 많이 흔들지 말고. 어, 여기.
받으시오, 받으시오.
그만.
에이, 치사해. 자기는 많이 먹고 나는 왜 조금 그냥 짠.
자, 진짜 막걸리 맛있네요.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없네요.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음, 좋아. 맛있어?
음. 아, 여기는 요 계곡에 들어갈 수 있는 허용 지역이랍니다.
아, 맛있겠다.
음.
천천히 먹어요.
음, 맛있다.
천천히.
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켰어.
막걸리를 더 먹고 싶은데 운전 때문에 못 먹겠어. 아,
고추전이야, 파전이야?
뭐,
나오면 다 저렇게 소녀소녀 하네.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식사하고 나서 계곡에 발 담그러 갑니다. 이게 요로 내려가, 저 앞으로 내려가. 요로? 나는 다리 밑으로 갈래. 오, 어우, 차고, 어우, 엄청 차고. 아, 저분들은 저쪽에는 점심을 준비해가지고 와가지고 식사하고 있어요. 나무 그늘에서. 아, 발이 시리다. 요 지역만큼은 계곡에 들어가도 괜찮은 지역이랍니다. 허가가 난 지역이래요. 와, 좋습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대원사 계곡길 따라서 오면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다리를 건너서 예, 이쪽으로 해서 다시 대원사 주차장까지 가면 돼요. 저희는 여기서 산채 비빔밥하고 파전 시켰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마눌님이 너무 오늘 먹는 욕심을 내셨어요. 저기 돌 멋있다. 어떻게 저, 저 돌이 저기 저기 와가지고 저렇게 얹혀져 있었지? 지리산 좋다. 물도 맑고. 자, 이제 올라갑시다.